생명을 살리는 7분, 7분 주일 골방 예배를 묵상기도하심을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한 주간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품어주시고 성일을 맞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사랑과 영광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268장 드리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시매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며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민수기 21장은 이스라엘이 호르마에서 대승리를 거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가나안 족속에 대한 첫 승리는 이스라엘을 굉장히 고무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 안타깝게도 그들은 곧 깊은 절망과 탄식과 원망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원망과 불평은 크게 세 가지로 구별됩니다. 먼저 4절에 길로 말미암아 백성이 마음이 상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에서의 후손인 에돔 땅을 통과하려고 했지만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를 거절했고 이스라엘 백성은 먼 길로 우회해야만 했습니다. 그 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했습니다. 두 번째, 그들의 구원을 원망하고 탄식합니다. 5절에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해내셨고 그리고 가나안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광야의 여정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마다 이렇게 그들의 구원을 원망하며 불평했습니다. 또 세 번째, 그들은 먹을 것과 마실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불평했습니다. 그것은 권태를 의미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권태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실 물이 없거나 또 먹을 것이 없도록 그들에게 고통을 안겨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들의 필요를 때를 따라 하나님은 정확하게 공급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제 권태감에 빠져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원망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시게 됩니다. 6절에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여기 불뱀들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이 불뱀들은 이 사탄의 역사를 의미합니다. 사탄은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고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만든 놋뱀은 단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원망과 불평에 대한 심판으로 불뱀에 물려 죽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 불뱀은 아주 맹독성의 뱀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참 감사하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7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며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희망이 있었던 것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도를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면 그들이 살 수 있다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백성의 요구대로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모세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불뱀을 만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모세가 만든 것은 놋뱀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인간의 죄로 인하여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만일 십자가에 달려야 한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인간이어야 한다는 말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불뱀에 물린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의 노예가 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친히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오늘 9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뱀을 대신하여 놋뱀으로 이 장대에 매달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장대 위에 달린 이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했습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인하여 죽어가던 사람들이 장대에 매달린 놋뱀을 바라볼 때 쳐다본 모든 사람이 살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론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가 쳐다보기만 해도 살아났다는 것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놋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만 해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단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예배를 잃어버린 우리가 이제 놋뱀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살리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원망과 불평과 탄식의 골짜기를 지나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쳐다본즉 살아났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어떤 문제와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명령대로 놋뱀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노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쳐다본즉 살리라 라는 말씀대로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구원을 얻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